전기차는 브레이크를 잘 안 써서 녹이 생기는데 드럼 브레이크 녹, 뭔 소리야? <laughs> 아이, 이 쉴드를 치려고 별 말도 안 되는 해괴한 말들을 갖다 붙이니까 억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자, 여러분, 드럼 브레이크는요, 디스크 녹은 내연차들도 생겨요. 디스크 녹은요, 여러분, 비 오는 날 하루만 운전 안 하면 녹 다 생겨요. <laughs> 자, 여러분, 드럼 브레이크는 요새 안 쓴 지 오래됐죠? 우리가 드럼 브레이크를 잘. 자, 드럼 브레이크를 왜 안 쓰는지는 여러분 다 아시죠? 자, 드럼 브레이크는 이렇게 그러니까 드럼이 있고요. 안쪽에서 이걸 바깥쪽으로 쫙 펼쳐주면 여기 드럼 안 내면적 전체가 마찰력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마찰력으로 차를 세우는 게 드럼 브레이크입니다. 근데 이 드럼 브레이크는 심각한 단점이 있습니다. 마찰 면적이 커요. 마찰 면적이 커요. 그러니까 디스크 브레이크랑 드럼 브레이크가 오늘 그 얘기들 하더라고, 누가. 야, 드럼 브레이크가 제동력이 더 좋다. 자, 정확히 말하면 제동력이 더 좋다가 아니고 마찰 면적이 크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제동력이라는 게 한 번 세우고 말 거 아니잖아, 차를. 그죠? 그리고 마찰 면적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작죠. 드럼에 비해서. 드럼은 전체 면적을 마찰 면적으로 씁니다. 하지만 드럼의 구조상 원통으로, 쉽게 말하면 깡통이에요. 깡통, 드럼, 깡통 케이스입니다. 그 안에서 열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브레이크의 온도는 몇 도까지 올라갈까요? 브레이크의 온도는요? 브레이크의 온도는? 여러분 혹시 레이싱, 오픈휠 레이싱 F1 같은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기서 선수들이 고속에서 브레이킹을 딱 했을 때 디스크 브레이크가 어떻게, 그렇죠. 몇백 도가 돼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시뻘겋게 달궈지죠? 네. 시뻘겋게 달궈지는 그런 세라믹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뭐야? <laughs> 대략적으로 1000도까지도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 열을 해소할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열을 해소하기에 마땅치가 않은 그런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디스크 브레이크가 사실 예전에 여러분들 그 강원도 같은데 여름에 놀러 가시고 그러면 그 꼬불꼬불한 산길에 내리막길이 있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항상 브레이크 과열 파손주의 이런 경고 항상 써 있는 거 보셨죠?
그게 많은 분들이 그게 왜 그런 게 써 있는지 모르시는데, 왜냐면 요새는 몰라. 왜냐면 요새는 다 디스크 브레이크니까. 그게 뭐냐? <laughs> 그게 옛날엔 드럼 브레이크 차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내리막에 그 속도가 너무 올라가면 안 되니까 강원도 뭐 한계령이니 뭐 저런 데 넘고 이렇게 내려갈 때 다 드럼 브레이크니까 이게 열 해소가 안 되는 거야. 계속 브레이킹을 해야 되니까. 그럼 그때부터는 브레이크가 안 들어요. 그럼 브레이크가 안 들으면 어떻게 차가 내리막인데, 위험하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브레이크 써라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대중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사실 그거는 이제 약간 무시하셔도 되는, <laughs> 뭐 물론 주의해야겠지만 그런 내리막에선 그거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고 드럼 브레이크가 주력이었던 시대에 얘기를 했던 그런 안전 그 표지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강원도에서 그런 사고가 옛날에 많았고요. 예. 근데 물론 드럼 브레이크를 적용할 수 있지. 왜 할 수 있냐? 아니, 회생제동이 있으니까 할 수 있어요. 네. 회생제동이 주 제동장치로 사용되게 되면, 네, 브레이크를 잡을 일이 사실상 별로 없으니까, 네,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5천 몇백만 원짜리 차에 굳이 그걸 달아야 되는? 왜 굳이 그걸, 그래 달을 수 있지. 달 수 있어. 자, 달 수 있다고 칩시다. 달았어. 달았는데 그러면 그거는, 자, 우리가 그 드럼 브레이크의 위험성도 알고 있고요, 단점도 알고 있어서 지금은 잘 쓰지 않는 기술인데, 굳이 그걸 썼다는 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뭐다? 결국 원가 절감을 위한 거고, 이거는 그러면 다른 경쟁 차량들이 디스크 브레이크를 채택한 거에 비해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인 건 맞잖아. 그렇죠? 그런데 왜 이게 왜 쉴드가 쳐지는 건지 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그 채널들을 보지 않습니다. 그냥 저희 쪽에 와서 많은, 갑자기 이 이슈가 됐어. 오토기어랑 제 채널에 그런 막 댓글들이 달리니까 이게 뭔 얘기야? 이렇게 보다가 이제 이 사단이 난 건데, 아, 게르만의 기술은 우주 최강이다. 그렇지. 타이칸에 드럼 브레이크 넣으면 살 거냐고. 그거 더 좋은 기술이라서. 아니잖아요. 아무도 아니면서. <laughs> 그러니까 사실 팩트라기보다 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지식이나 공학적 사실이 전달이 돼서 그걸로 인해서 어떤 분들이 피해를 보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GV60 사건 같은 경우도 그것 때문에 사실 참전을 해서 제 채널이 이렇게 어느 정도 인지도를 갖게 된 것이고, 그러니까 돌아서 생각하면 그때 그 이슈가 감사하다라고 생각하면서도, 하지만 그런 이슈는 사실 있어서는 안 되는 이슈였던 거죠. 너무 어려움. 그쵸? 너무 어렵죠. 이게 문제야. 너무 어렵다. 근데 사실 이것들이 이제 어렵지 않도록 여러분들께 계속 저희가 다가가고 설명을 드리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서 해야 누구도 손해보지 않고 이런 얼토당토 않는 소리에 헷가닥 해가지고 어떤 손실을 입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사실. 근데 이제 내가 돈 벌고 싶어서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은 뭐 이상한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일부. 그런 거를 하면 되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시작한 이유 자체도 물론 돈을 벌면 좋지만 내가 돈을 버는 거 이전에 정확한 공학적 사실을 알려서 이걸로 인해서 얼토당토 않는 공포감과 두려움, 그리고 자기가 구매한 차량에 대한 후회라든가 이런 것들에 고통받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싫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믿고 샀는데 드럼 브레이크가 열에 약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려오다가 그런데 그 브레이크 담력이 확 약해져서 진짜 위험한 상황이 닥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전에 그래도 인지를 하고 있으면 다르다는 거지. 애초에 속도를 덜 내든가 뭔가 방법을 취할 거야. 아니면 회생제동 단계를 올려놓든가 아이페달 모드를 놓든가. 근데 그런 거를 야 괜찮아 이게 더 좋은 거야 이렇게 호도해버리면 이 사람이 안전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아 버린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그 안전에 대한 기회를 빼앗는다는 게 저는 가장 싫은 지점이었고, 그거를 바로 잡아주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오토기어 크루로 합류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안전대책, 그리고 항상 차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과 브레이크, 차를 세우는 거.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거는 공학적인 기술 지식도 중요하지만 잘못된 공학적인 지식이 퍼짐으로 인해서 안전에 대한 위협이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을 저는 가장 우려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슈가 생길 때는 항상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항상 잘 익혀두시고 같이 공부해서 알아두시면 진짜 위험했을 때 도로에서 나 혼자 운전 잘한다고 위험한 상황이 안 들이닥치는 게 아니잖아요. 위험한 상황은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들이닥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방어운전, 그리고 방어운전 이후에도 문제가 된 상황에서 내가 알고 있으면 안전을 위한, 내가 생존하기 위한 방법들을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 기회들을 나의 어떤 조회수와 유튜브 수익을 위해서 그런 대중들의 그런 기회들을 빼앗아서 위험에 처하게 만드는 그런 행동은 우리 모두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